배롱 형인데요 시작부터 느낌이 좀 좋지 않습니다 내형이 형이 포물을 튀기고 저는 자기를 좀 심하게 붙였습니다 너무 따갑네요 어제까지 멀쩡했던 마이크가 크릭이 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는 창동역이고요 창동에 한올 친구가 한명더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이 잘 나오기 위해서 아주 밝은 옷을 입었는데요 흑탕물리 튀겨서 슬퍼하고 있습니다 한 친구를 기다리면서 그립을 갈려하고 있습니다 <laughs> 쌍절 그립 새로운 그립자다이언트 그립 원래 쓰던 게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이렇게 락 그립으로 바꿨습니다 2만원짜리 이게 살짝 딱딱한데 딱 제가 좋아하는 느낌입니다 너무 좋아요 네, 오늘 함께 할 라이더 루 이지노를 타는 문향민씨가 왔습니다 하이 오늘 라이딩 준비물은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일단 네, 튜브가 터지면 안되니까 튜브랑 펌프 준비했고요. 그리고 투대용 육각렌치. 그리고 팔이 타지 않기 위해서 팔 터시도 준비했고요. 그리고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라이딩 할 때는 음악이 필요한. 이거 볼투 스피커. 그리고 재민이 불통이 있습니다. 오이도행 열차 왔습니다. 이제, 오이도역을 가기 위해 지하철 타고 1시간 반 동안 가야 합니다. 네 드디어 오이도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는 오이도역입니다 지금 오늘 함께 할 라이더들이 다 만났고요 이제 라이딩을 해볼겁니다 네 처음 만난 친구들끼리 지금 네 침묵을 다지고 있습니다 강제로 친구 네 놀랍게도 이분이 중일이라는 사실 중일중 y 예스 키가 176일입니다 저보다 커요 고도까지 라이딩. <laughs> 재밌는 라이딩. 날씨도 좋고요. 정말 좋고. 와, 삭제! 네, 저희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이딩 하다가 탈때 있으면 음, 이런 데서 좀 타다가 갈 거예요. 우후! 걸려라! 오, 뭔가 성공 확인했습니다. 오! 자, 출발합시다 아직은 바다가 안 보이고, 한 5km 정도 를 라이딩을 더 가면 바다가 나온다고 합니다. 길이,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우! 정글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냥. 자, <laughs> 조심하고. 저 편의점에 왔습니다 다시 출발 Don't I will not let us fade away. It's not a price I wanna pay. And it's not too late. No, we lost our purpose, chasing all that's surplus. Didn't have much, but nevertheless, we were true to each other. But now we don't even bother. I remember you being hopeful, but the tall waves have worn us down, and slowly we are drowning. That's why you need to come with me, with me, with me. Turn around 180 degrees and cross the sea. I like I'm not Some let us fade away. away. It's by not it a price my I wanna opinion. pay, and it's not too late. Uh, no, we lost our pay.

I believe in you 맛있겠다. and I just feel that this will be an upswing. So hear me out. You know we lost our purpose chasing our